아, 오늘 음, 제 자신으로서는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왜냐면 좀 어, 많이 블로킹을 많이 잡아야 할 순간이 많이 왔었는데 못 잡아서 좀 아쉽고요. 그래도 어, 마지막 홈 경기인데 어, 좀 저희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어, 어, 좀 투지 있게 열심히 하려고 해가지고 좀 좋은 모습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승우 형이랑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연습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영석이 형도 운동 끝날, 끝나고 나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같이 승우 형이랑 코스를 맞추려고 했고, 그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가지고 연습한 게 좀 시합 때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겨야 된다는 마음밖에 없었고요. 그리고 저한테 볼이 만약에 올라온다면 무조건, 어, 과감하게 포인트 내려고 하고 꼭, 어, 포인트 내려고 그런 생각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어, 이번 시즌 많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를 믿고 많이 응원하러 와주시고 또 뭐 응원하러 안 와주셔도 좀 뒤에서 많이 뭐 격려도 해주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성적이 안 나서 좀 죄송할 따름입니다. 그리고, 어, 다음 시즌에는 꼭 더 좋은 성적으로, 어, 돌아와가지고, 어, 마지막 경기 끝까지 열심히 해가지고, 어, 팬들한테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감사하고, 어, 제가 좀 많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형들이랑 저 뭐 많이 잘 해줘가지고 좀 좋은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